아, 일 일 남았는데. 아씨. 어? 아이고, 식인을 못 해보고 죽었다. 아이고, 식인 해봤어야 되는데. 자, 아, 오늘의 어, 목표. 일단 성지를 먹어야겠죠. 어, 아들이 더 있네, 더 있네요. 누구지? 반반한, 아, 첩의 아들. 오케이. 어디 보자. 이놈을 이제 어떻게 승계권을 포기시키면은 우리 아들에게 다 갈 테고, 이제 얘는 예비로 놔두면 되고, 아, 우리가 먹어야 되는 성지를 봅시다. 아사트루 신앙, 미개혁. 미개혁이기 때문에 개혁을 해줘야 된다. 아, 노르드 신앙, 토속 신앙이에요. 파간이라고 하죠. 파간. 성지는 움살라, 네일에 파더보른, 제일란트, 라나하임 있으니까 일단은 움살라를 한번 노려봅시다. 움살라, 움살라. 우플란트죠. 움살라 노려가지고 성지 세 개 먹으면 개혁되는 거 맞죠? 봅시다. <laughs> 사천육백오십 필요하네. 자, 세 개 이상의 성지를 보유함 사천육백오십. 그리고 옛 신앙과 새 신앙이 동일한 원리 교리를 보일 수 없으니까 하나 바꿔야 돼. 하나든 뭐든 바꿔야 돼. 이 원리를, 원리랑 교리를 뭘 바꿔줘야 됩니다. 요거 우리가 좀 입맛에 맞춰가지고 바꿔주죠. 전쟁각은 상당히 좋았던 것 같고, 인신공양도 좋았던 것 같고, 조상 숭배만 좀 뭔가 딴 걸 바꿀까요? 뭐 식인이라든가? <laughs> 자, 이제는 어, 노드도 거의 다 찍었네요. 봅시다. 성지 움살라 네일에 라나하임 다 먹었죠? 개혁 사천육백 원만 오면 끝나죠. 천이백 명, 천이백만 더 모으면 됩니다. 일단 감옥으로 가, 갑니다. 감옥. 감옥으로 갔어. 처형 오십 원. 얘는 왜 잡혀있냐? 처형. 아프면서 가문이네. 공포신앙. 돈 받을 거 했나? 자, 공포신앙.
공포시 백이십오. 오, 좋다. 공포신앙, 공포신앙, 공포, 공포, 공포. 애기다 애기 천백. 공포 백. 아, 이제 뭘 바꿔야 되나? 전쟁강은 좋지. 그치? 이건 쩌는 거지. 왜냐면 공격전 이견을 다시 해서 무사한 일인데 오히려 안 싸우면 안 되는 거, 싸워야 되는 거, 막 싸워야 되는 거고, 대성전 선포할 수 있고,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 인신공양 이것도 있어야 돼. 부가적으로 이제 와인 창고를 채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창고를 채울 수 있으니까 인신공양 있어야 되고. 새 미션 뭐예요? 정교회로 개종 안 돼. 정교회로 가는 건 아니야. 지금 개혁해야 된단 말이야. 어, 왜 개혁한다니까 정교회로 개종하라 그래. <laughs> 싫어. <laughs> 싫어 싫어. 아니, 아, 정교회 지금 왜 정교회를 내가 할 거, 정교회 할 거 쓰면 이렇게 안 했지. 정교회로 개종하자고 미션이. 지금 개종 다 왔는데 지금. 조상숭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자, 이걸 뭘로 바꾸냐. 아, 내 포인트 또 들어가네. 아, 추가적으로 잠깐만 뭐 있나 보자. 거짓 개종 허가. 이건 뭐냐면 거짓으로 이제 신앙을 어 거짓으로 바꿨다고 해서 일단 이제 요걸로 이제 면피한 다음에 다시 개종한다는 거죠. 공동체 정체성 별로 재미없을 것 같고, 교구정치 재미없을 것 같고, 권력추구 야심찬 미덕으로 여긴대, 금욕주의 절제하는 미덕으로 여긴대, 스트레스를 줄여준대, 기독교 융화주의, 동방 융화주의, 무신자는 조세를 받고, 비전주의, 현명한 남자를 어, 달 수 있다. 사그라지지 않는 믿음, 성직자만 지휘관 투사 종결할 수 있음, 수도주의, 수도사가 될 수 있음. 음, 수도서원은 만약에 없, 지금 우리 수도서원이 없으니까 수도서원 하려면 이걸 하면 되겠네요. 이거 수도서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이게 있어야 됩니다. 원리에 수도, 수도에 보내는 거, 수도원을 보내는 거, 자식들. 식인이식, 식인자를 범죄자로 간주하지 않음, 식인자를 미덕으로 여김, 아사루트 이견 이십, 식인도 이용, 식인 좋다. <laughs> 잠깐. 일단 픽. 신앙도 이가 올라가고 인류는 신의 불꽃으로 축복받은 존재로 그 육신 동안 신성하니 매장 화장하는 것이 아닌 은밀을 해야 마땅합니다. 일단 일단 너 너를 너 찍어놨어. 아, 세속주의는 가야 되는데. 아, 어, 이거 교주 만들어야 돼. 근데 교주를 만들면 성직자 해주면 안 되고 내가 이제 가야, 내가 세속주의로 가야, 그래야 이게 대성, 대성전 내가 쓸 수 있거든. 잠깐만, 일단 점수를 보자. 일단 이건 안 되고 남성 우월주의는 일단 체크합시다. 다원주의자, 음, 뭐 바꾸지 않아도 되고, 신정주의자를 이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민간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민간으로 바꾸고 세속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gasps> 어, 많이 들어가네. 축첩제, 이혼 허용, 정통학, 근친? 아, 이거 하고 싶다. <laughs> 잠깐만. 근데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 학력 트리에 반값 있어요? 아, 자꾸 좋은 게 늘어나. 이러다가 이제 차 사는 거랑 똑같다니까. 아, 옵션 늘리다 보면, 아, 이거 풀옵션이면 차 이 차 사는 게 낫지. 어, 이 차 살려면, 아, 이거 그냥 풀옵션이면 다 이 차 사는 게 낫지. 무제한 결혼해서 무제한으로 먹자고? 아... 자, 일단 보자. 동성연애 죄악, 이상성욕 범죄자, 간통 범죄자, 간통 범죄자, 근친 살해. 그럼 친족 살해도 바꿔야 되는 거야? 아, 친족 살해는 아니지. 근친 살해니까, 살해니까. 마술 범죄자, 모집 기능 제한 없음, 결혼 허용. 딴 거는 안 바꿔도 되죠. 그럼 얼마 필요하죠? 칠천이백. 신앙 특성으로 반값. 아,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오케이. 또 이제 뭐 많이 많이 남는데 뭐 쓸까요? 여러분의 취향을 저는 존중하는 편입니다. 간통? 여러분의 취향은 간통인가요? 아니야. 간통은 내가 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 조심해야 돼. 딴 애가 간통해가지고 우리 애들을 건드릴 수 있다고. 어? 그러면 이거 범죄 투옥을 못한단 말이야. 그 생각을 해야 돼. 그치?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내만 나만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 이건 안 돼. 음... 그러니까 큰일 난다니까. 딴 건 뭐 할 게 없는 것 같아.
음. 완벽한, 완벽한 종교야. 종교 이름 바꿀 수 있나? <laughs> 이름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걸 하면 옛 신앙이 당신을 미혹된 자로 여기고 식구들이 개종하고 봉신 서른아홉 명 중 서른일곱 명이 개종. 명단이 있죠? 개종하고. 어, 아사투르를 개혁해서 체계적인 신앙을 만들어냅니다. 체계적인 신앙은 성전을 가능케 하며 군정 형제 개종이 더 쉬워짐. 교회 봉토가 폐지되네요. 아우. 자, 그리고 속세 교주 갑니다. 이름 바꿀 수 있어요? 어디? 창시 누르면? 아, 창시할 때 개혁은 안 되나 보다. 갑시다. 개혁 아사루트래. 아, 이름 못 바꾸나요? 아씨, 이름 멋없는데. 신 아사루트 뭐 아사투르 뭐 이러던지. 됐어. 아사투르 개혁됐고 나머지는 옛 아사투르가 됐습니다. 음, 음, 음. 먹는 방법 아시는 분? 손. 사람 먹는 방법 아시는 분? 손 좀 들어봐요. 모르겠네. 이벤트가 생기나? 처형에 있어요? 처형에? 드셔보신 분이 있구나. 참수. 방식을 정해줄 수가 없는데? 교황을 먹은 사람? 아, 교황 먹고 싶다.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자, 하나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백 쓰고 이백, 아, 근데 유지 많이 필요하겠는데, 신앙도가? 아, 일 일 남았는데. 아, 씨. 어? 아이고, 식인을 못 해보고 죽었다. 아이고, 식인 해봤어야 되는데. 누가 날 죽였을까?